안녕하세요 여러분. 귀로 듣는 자주인의 독서 교양 백권대학의 송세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 구 분입니다. 아, 광풍이 몰아친 후에 고요해진 바다처럼 <laughs> 강추위 후에 오늘은 날씨가 조금 풀렸더라고요. 잠시 나갔다 왔는데 네, 그렇습니다. 화끈하게 추웠죠. <laughs> 윗지방은 어, 눈도 많이 왔던데 좋으십니까? 설국. <laughs> 네, 오늘은 어, 팔 장을 새로이 들어가는 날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시작합니다. 김갑수 역사 에세이 미래를 위한 과거. 진보란 무엇일까? 진보란 내가 역사를 좋게 만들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진보이다. 제팔 장 중국 인민혁명을 통해 우리 역사를 본다. 팔십삼. 중국 인민혁명, 역사상 가장 위대한 혁명. 관념의 물살에 올라타 희망에 부풀어 오른 젊은이, 구경거리를 찾아다니는 망나니, 가슴속에 맺힌 것이 있는 사람, 기인과 처단 모면한 광인이 뛰쳐나오고 범죄자가 은신처에서 나온다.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 주장을 하고 나선다. 예의가 조롱당하고 관습이 파괴된다. 상스러운 말과 노골적 비방이 정상으로 통용된다. 흥분의 도가니 속에서 건물은 훼손되고 성상은 파괴되고 상점이 약탈당한다. 사람들은 유인물을 주고받아 읽으면서 벅찬 희열이나 분노를 가누지 못한다. 자크 바전 서양 문화사 새벽에서 황혼까지에서 윗글은 프랑스 출신 미국 사학자 자크 바전이 묘사한 혁명 장면이다. 혁명이란 이념으로 표방된 권력과 재산을 교체시키는 일이라고 정의한 그의 혁명 개념은 형이하학적이다. 서양의 근대는 혁명이 빚어낸 분열과 함께 시작되었다고 보는 그의 혁명관은 조금도 낭만적이지 않다.
낭만적인 혁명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처럼 사실적인 혁명관에 다소 실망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이것은 서양인의 혁명관이며 이 서양인은 보수적인 학자라는 점을 다소 감안할 필요는 있겠다. 분명히 서양의 혁명과 동양의 혁명은 다른 모습을 띈다. 혁명은 낭만적인가? 그렇다고 할 수는 없다. 혁명은 도덕적인가? 얼마간은 그렇다. 요컨대 낭만과 도덕은 혁명과 필연적으로 공존하는 가치는 아니라는 것이다. 그러나 혁명은 위대한 것인가? 라고 물으면 그렇다라고 답할 수밖에 없다. 중국 역사에는 수많은 난과 혁명이 있었다. 유명한 것으로 안록산의 난, 황소의 난, 홍건적의 난, 삼번의 난 등이 있다. 그러나 주나라 무왕, 진나라 시황, 한고조 유방, 수문제 양견, 당고조 이연, 명태조 주원장, 금태조 누르하치 등은 혁명가였다. 이어서 순원의 신해혁명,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혁명, 그리고 덩샤오핑의 개방혁명이 이어졌다. 역사가들은 덩샤오핑의 개방혁명을 혁명이라고 하지 않는 대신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에다 혁명자를 붙이고 있는데, 사실을 들여다보면 덩샤오핑의 집권에는 혁명적 성격이 있었지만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은 혁명이 아니라 난에 가까운 것이었다. 기실 덩샤오핑의 개방혁명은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을 제압한 것이기도 하다. 그런데 어느 것은 아닌데 또 어느 것은 혁명이란 말인가? 나는 혁명에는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본다. 교체성과 지속성과 가치성이다. 권력이 교체되어야 하고 상당 기간 지속되어야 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점에서 볼 때 당연히 오일육이나 십이십이는 혁명이 아닌 난이었다. 그리고 엄밀히 말해서 동학혁명, 사일구, 오일팔은 난이 아닌 항쟁으로서 혁명이라고 하기는 어렵다고 본다. 그럼 우리에게는 혁명이 없었다는 것인가? 혁명의 조건에는 그 방식, 즉 유혈이냐 무혈이냐의 문제는 포함되지 않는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볼 때 난은 말할 것도 없고 대부분의 혁명은 유혈이었다. 실제로 위에 제시된 중국의 혁명 중 덩샤오핑의 개방혁명만이 무혈이었다. 한국의 지식인들은 영국의 명예혁명이나 프랑스 혁명을 위대한 것으로 간주한다. 그러나 나는 이것들은 미국의 독립혁명에 비하면 덜 위대하다고 본다. 우리에게도 혁명다운 혁명이 있었다. 나는 여기에 이성계와 정도전의 조선 역성혁명을 꼽는다. 조선왕조는 집권 세력을 교체했으며 오백십팔 년 동안 존속했고 유학 민본정치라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다. 나는 명예혁명이나 프랑스 혁명 따위보다는 조선의 역성혁명을 더 우위에 둔다. 물론 인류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혁명은 이만 오천 리의 대장정을 거친 후 내부의 적과 외부의 적을 모두 격퇴하고 중화인민공화국을 창건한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혁명이었다고 생각한다. 팔십사. 중국의 권력교체, 세습과 선양 그리고 제삼의 것. 국가 권력의 교체 문제는 동서고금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과거사이자 현안이다. 주지하듯이 오늘날 서구식 데모크라시는 일정 연령 이상의 국가 구성원이 참여하는 선거 방식을 선택하고 있다. 선거가 국가 권력을 결정하는 행사가 되다 보니 이것의 의미가 엄청나게 중요해졌으며 심지어는 신성시하는 분위기까지 감지되고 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서구식 선거 방식이 아닌 권력 교체는 무조건 비정상이라는 사고방식이 자리를 잡게 되었다. 서구식 데모크라시를 선택한 대한민국은 선거에 의해 권력이 교체된다. 하지만 북측의 인민공화국은 확연히 다르다. 남측 사람들 절대 다수는 북측의 세습에 의한 권력 교체 방식을 무조건 잘못된 것이라고 인식한다. 이런 인식은 짧은 기간에 완강히 자리 잡혀서 이제는 북측의 삼 대 세습을 비판하는 수준을 벗어나 단지 북측의 삼 대 세습을 비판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타인을 비난, 매도하는 다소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다. 인류 역사상 전통적으로 국가 권력이 교체되는 방식으로는 세 가지가 있다. 선양과 세습, 그리고 혁명이다. 이 중에서 선양과 세습은 가시적인 것이고 혁명은 비가시적인 것이다. 오늘은 일단 가시적인 권력 교체 방식인 선양과 세습에 관해 논의한다. 참고로 덧붙이면 나는 선양과 세습보다는 혁명에 더 큰 흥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일정 부분 나의 기질과 관련된다는 점을 실토한다.
중국의 유구한 고대사는 삼황오제 시대로부터 출발한다. 삼황은 초인적 인간의 모습을 띠지만 오제는 인간의 모습을 띠고 있다. 따라서 오제 시대부터를 신화나 전설이 아닌 역사의 개념에 넣는 최근의 중국 사관은 정당해 보인다. 사마천의 사기 역시 이때부터를 역사시대로 파악하여 저술되었다. 이 시대의 집권자는 처음으로 중국을 무력으로 통일했으며 문자, 역법, 궁실, 의상, 화폐, 수레 등 중국 문물의 기초를 마련한 중국 문명의 창시자이자 중국 민족의 일원화된 조상으로 인정된다. 요와 순은 아주 높은 수준의 인격적 덕망에 의해 중국을 통치했으며 자기 자식 대신 다른 현자를 지명하여 후계로 삼았다. 이것이 선양의 시작이다. 요는 효자로 이름난 가난한 농부 출신의 순을 찾아내 그의 인격과 능력을 여러 차례 시험한 다음 그를 사위로 삼고 국가 권력을 물려주었다. 순의 선정으로 백성들이 편안했는데 대홍수가 일어나 위기에 처한다. 이때 관리 우가 십삼 년 동안의 노고를 기울여 치수 사업을 성공시켰다. 이에 순은 자기 아들 대신 유능한 관리 우에게 제위를 넘겼다. 우 역시 선정을 폈다. 우가 죽자 백성들은 그가 지명한 후계자를 제치고 우의 아들을 후계로 삼았다. 이때부터 세습적인 왕조가 출현했으니 이것이 중국 최초의 왕조 하나라가 된다. 이로 보아 우리는 국가 권력 교체에서 의외로 세습보다는 선양이 더 본래적이고 정상적인 방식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선양의 방식은 이후 거의 채택되지 않았으며 주로 세습과 혁명에 의해 중국의 역사는 전개되어 왔다. 그런데 현대에 들어 중국에서 경탄할 만한 대사건이 벌어지게 되었다. 가장 유구한 권력 교체 방식이자 수천 년 동안 자취를 감추었던 선양의 방식과 그 이상의 것이 나타나게 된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마오쩌둥은 혁명에 의한 방식으로 중국을 재통일하면서 국가 권력을 거머쥐었다. 마오는 엄청난 음모와 곡절 그리고 변란의 소용돌이 끝에 화궈평을 후계자로 지목하고 죽었다. 역사에서 가정은 의미가 없다 하지만 나는 만약 마오의 아들이자 유능하고 사려 깊었던 통역 장교 마오 안닝이 한국 전쟁에서 죽지만 않았더라면 마오는 어쩌면 자기 아들에게 국가 권력을 세습하려고 했을지도 모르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이것은 아들 마오 안닝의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고 해본 가정이다.
마오의 후임자 화궈평의 권력은 단명했으며 이후 중국의 권력은 덩샤오핑에게로 인계되었다. 나는 덩샤오핑의 집권 역시 혁명의 범주에 넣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해서는 차후 논의하기로 한다. 중국의 현대사는 마오와 덩의 시대로 양분된다고 할 수 있다. 마오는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 창건 이래 약 이십팔 년 동안 집권했으며 덩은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십오 년 동안 집권하다가 천구백구십이 년 자신의 국가 지휘권을 장쩌민에게로 넘겨주는 획기적인 인사를 단행했다. 결국 이것은 선양의 방식에 해당한다. 십 년 후인 이천이 년 장쩌민보다 십육 세 연하인 후진타오가 집권한다. 여기에는 장쩌민의 후계자 내정이 보이지 않게 작용되었으니 이건 역시 선양의 방식이라고 나는 본다. 경탄할 만한 대사건은 다시 십 년 후에 벌어졌다. 이천십이 년 채 환갑도 되지 않은 시진핑이 대중국의 국가 권력을 거머쥐게 된 것이다. 시진핑으로의 권력 교체는 대단히 민주적으로 거의 완전하게 이루어졌다. 이전 권력자인 후진타오가 그를 후계자로 지목했다는 어떠한 증거도 소문도 없었다. 오히려 시진핑은 후진타오의 북경 권력을 견제해오던 상해파 출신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권력 교체 이상의 의미를 띈다. 나는 이것을 서구식 데모크라시에 견주어 볼 때 정권 교체에 해당한다고 본다. 중국은 국가 권력 교체 역사에서 완전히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다. 국민 전체의 선거에 의하지 않았으면서도 가장 민주적으로 거의 완전한 정권 교체를 이룩한 것이다. 이것은 서구식 선거만 진리처럼 떠받들어 왔던 우리의 사고에 새로운 도전적 사색을 안겨주기에 충분하다. 오늘날 대한민국 국민과 학자 그리고 정치인 절대 다수는 북측의 삼 대 세습을 비웃는다. 그것은 정상이 아니라고 간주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선거에 의한 권력 선출을 헌법에 명기해 놓고도 정상적인 권력 교체를 하는데 무려 사십 년이나 걸렸다. 그나마도 천구백팔십칠 년 선거에 의해 선출된 노태우는 전두환의 분신과 다름없는 쿠데타 세력이었다.
이후 우리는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를 우리 손으로 뽑았다. 이 모두가 서구식 데모크라시에 의한 선거 방식이었다. 대한민국의 보수 수구 세력은 김대중과 노무현 집권기를 잃어버린 십 년이라고 간주했다. 반대로 김영삼과 이명박과 박근혜 십오 년은 어떠한가. 게다가 최근의 박근혜는 부정선거 시비로 국력을 휘청거리게 만들고 있는 피선출자이다. 이런 선출 결과에 만족하는가. 다시 말해 서구식 데모크라시가 그토록 최상의 것이라면 어떻게 이런 결과가 도출되느냐는 말이다. 팔십오. 인간의 두 유형과 마오쩌둥의 안목. 천구백이십칠 년 발발한 광동 무장봉기에는 이십여 명의 조선인 혁명가도 참여했다. 걸출한 테러리스트인 오성윤과 아리랑의 주인공 김산도 여기에 가담했다. 이 봉기에는 조선의 갑신정변처럼 삼일천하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말 그대로 중국 군벌에 의해 삼 일 만에 칠천 명 이상이 학살되면서 비극적인 막을 내렸다. 나는 이 글에서 거대한 혁명 담론을 펼치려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두 서양인과 한 중국인의 인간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먼저 하인츠 노이만을 소개하자면 그는 독일인으로서 광동 코민의 지도위원으로 참여한 중국 코민테른의 대표였다. 그리고 에드가 스노우는 잘 알려져 있듯이 미국인 저널리스트로서 명저 중국의 붉은 별의 저자이다. 나는 그가 천구백삼십육 년 홍군 취재를 위해 다섯 종의 전염병 예방주사를 미리 맞고 보안에 들어갔다는 일화를 대단히 인상 깊게 읽었다. 훗날 그는 조국 미국에게 메카시즘에 시달리다 못해 스위스로 이주해 살았다. 나머지 한 중국인은 따로 소개하지 않겠다. 하인츠 노이만은 공산주의자였다. 앞에서 말했듯이 그는 광동 코민의 지도위원이었는데 혁명군이 패배의 조짐을 보이자 기민하게 몸을 피했다. 그는 뚜렷한 이유도 없이 에드가 스노우를 질시했다. 그는 에드가 스노우처럼 마오쩌둥을 인터뷰하기 위해 보안까지 찾아가는 험한 여행도 불사했다. 그는 마오 앞에서 중국의 붉은 별을 이념적으로 공격했다. 마오는 독일인의 말을 오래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는 화난 어조로 자기와 같은 공산주의자에게 퍼부었다.
우리는 에드가 스노 씨에 대해 알고 있어. 우리는 그가 공산주의자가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는 우리들에 관한 뉴스를 알기 위해 처음으로 이곳에 찾아온 사람입니다. 우리는 당신과 당신의 활동에 관해서도 다 알고 있어. 당신이 에드가 스노 씨를 비판하고 그의 책을 공격하는 것은 잘못이요. 그 후 하인츠 노이만은 홍군 신사군 본부로 간 후 행방이 묘연해졌다. 그의 죽음은 병사거나 피살로 추정되었다. 에드가 스노우는 자유주의자였고 하인츠 노이만은 공산주의자로 대조된다. 이념은 인간성과는 무관한 것 같다. 그리고 나는 이념을 떠나 사람의 심성을 우선시한 마오쩌둥의 인간관을 전폭 지지한다. 네, 이렇게 오늘의 분량을 다 읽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